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볼까 합니다. 사실상 지금 리플에 대해서 물려있고 상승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건데 현재 리플 약 팔백구십 원대 정도 가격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가격대에는 사실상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소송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되면 폭등할 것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리플 생태계에 대한 긍정적 호재와 함께 브리핑 시작해드리려 하는데, 시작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일단은 에스이씨의 현재 형태는 어떠한 구체적인 기준점을 제시하는 것 없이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증권일 수도 있다 라고 애매모호한 발언을 하면서 리플 소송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규제권을 가져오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 규제권을 왜 가져오려고 하냐? 간단합니다. 돈이 되니까 그렇죠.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은 이런 발언을 했죠. 우리 에스이씨는 소송에서 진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일단 리플 소송에서 이기고 이더리움 등등의 다른 암호화폐에도 증권이다라는 걸 적용을 시키겠다라는 욕심인 거죠. 하지만 이런 게리 겐슬러의 욕심에 반대로 리플 엑스알피는 소송에서 그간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누가 봐도 유리한 정황으로 밀어붙여서 거의 끝에 다다랐고, 실체가 없다고 말하던 리플 엑스알피가 점점 그 생태계를 엄청나게 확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엑스알피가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 소송이 시작 후에 국장 상장 폐지가 되었던 글로벌 거래소들에 다시 상장이 되겠죠. 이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이것과 더불어서 리플은 아이피오 기업 공개에 대해서도 호재가 남아있죠. 리플이 뉴욕 증시의 상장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지난해 코인베이스의 상장 임팩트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실제 상장하는 시기가 올해 말이 될지 뭐 내년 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리플이 지속적으로 기업 공개에 대한 발언을 해왔기 때문에 매우 기대가 되는 호재 중에 하나죠. 이것과 함께 이번 연도 십일월에 굉장히 또 기대되는 호재가 있습니다. 현재 국경 간 송금의 국제 표준이 돼서 실행이 되는 건데, 이 정식 명칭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입니다. 우리가 국제송금으로 알고 있는 스위프트를 포함해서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 민간은행들 등등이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럽의 중앙은행, 비자, 제이피모건, 블룸버그, 우리 한국은행 등등 다양한 기관들이 공식 적용 그룹으로 공시가 되어 있죠. 미국 연준도 이천이십삼 년에 도입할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리플넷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블록체인 기업에서는 리플만 유일하게 포함이 돼 있죠. 여기서 이 국제 표준이 적용이 된다는 거는 은행과 은행이 돈을 바-, 주고받을 때 플레이어로 사용이 될 수가 있다는 건데, 이 국제 표준을 준수하는 플레이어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리플은 블록체인 기반의 씨비디씨를 도입을 해서 은행 간 거래에서 이 씨비디씨를 주고받을 때 이 플레이어들이 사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들을 제공하는 플랫폼이기도 하죠. 이런 상황에 점점 더 이 암호화폐 시장이 발전을 하면서 리플의 미래를 더욱 긍정적으로 봐보자면 기존의 스위프트를 대체, 대체하는 게 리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이 트위터나 기사를 보면 이게 또 전혀 실현이 안 된다라고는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리플의 비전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는 스위프트 이 점 영 시대의 상징이 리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국제표준을 준수한다고 해도 송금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진다거나 수수료가 저렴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리플의 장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이런 이 전환은 블록체인 시대가 계속해서 발전을 하면서 리플이 자리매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이 뭐 지금 백 달러는 우습다 라고 말을 하는 것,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괜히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대체가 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겠죠. 지금 현재 스위프트를 이용하는 기관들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도입을 끝내야 되는데, 스위프트 멤버들이 아이에스오 도입을 마무리해야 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인 거죠. 이때가 되면은 각국 은행들의 씨비디씨 적용이 많이 이루어졌을 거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리플이 이미 굉장한 지배력을 가지고 있을 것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시장에 도입이 됐을 때 결국 남아있는 건 최초로 도입되는 게 아닌 얼마나 쉽고 편리하면 장점이 두드러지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스위프트를 생각을 해봤을 때 국제 간 송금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도 몇 배가 더 비싼데, 솔직히 우리의 입장에서도 더 빠르고 더 싼 거 쓰지 누가 일부러 저런 걸 쓰겠냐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는 리플을 사용을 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죠. 지금 리플은 굉장히 열심히 생태계 확장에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라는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엑스알피가 넓게 그물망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지난해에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의 유럽까지 전 세계적으로 계속 생태계 확장을 하고, 이어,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가 있고, 각국 중앙은행의 씨비디씨 도입과 관련해서 자문을 해주는 곳들과도 적극적으로 이 파트너로 합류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기술 자문을 해주는 것도 나중에 엑스알피가 생태계 확장을 마치고 나면 중앙은행 씨비디씨들이 올라타게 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넘보고 있는 거죠.
보시면 이 소송에서 진 적이 없다던 에스이씨가 최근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가 인터뷰한 내용에서 소송에 의지할 수 있는데 때로는 질 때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 이 인터뷰가 리플과의 소송 discovery가 끝난 후에 언급을 한 것이기 때문에 소송의 미래를 게리 겐슬러도 알고 말한 것이지 않나 생각되기도 합니다. SEC 패소 관련해서는 처음으로 언급한 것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인터뷰였고, 소송에서 진 적이 없다더니 이제는 소송에서 패소하더라도 손해를 감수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 말을 할 때 에스이씨의 집행 방식과 의미를 설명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 리플 씨이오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이천십팔 년 회의 기록이 담긴 에스타브룩의 노트가 공개가 되면 리플의 승소로 게임이 바로 끝날 것이다 라고도 말을 하면서 현재 정세가 리플 쪽으로 계속해서 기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도 앞뒤가 맞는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을 하면서 몇 년간 리플을 들고 있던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에게도 리플은 확실히 유지한 고리, 유지한 고지에 있다라고 전망을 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크립토피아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